할렐루야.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즐겨 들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능력받는 새벽기도, 응답받는 새벽기도, 성령을 체험하는 새벽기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새벽기도, 선포한 대로 될지어다. 아멘. 새벽에 나와 기도하지만 내가 원하는 것만 구하지 마시고 내가 기도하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하나님의 음성도 듣고 기도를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아니면 평생 해오면서 발견하는 것 한 가지는 하나님의 생각은 나의 생각과 다를 때가 너무나 많다. 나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다를 때가 참 많다. 내 기대와 너무나도 다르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당황할 때가 있고 또 그런 문제로 인해서 시험에 들 때도 종종 있습니다. 어쩌면 이런 문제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평생 겪어가는 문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방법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간의 상식은 또 우리가 추구하는 방법은 건기 때 비가 내리지 않아서 능히 누구라도 쉽게 건너갈 수 있는 그때에 요단을 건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상식은 달랐어요. 우기 때 물이 가장 많이 흘러넘쳐서 익사하기 딱 좋은 때에 요단을 건너라. 수영할 줄 모르는 걸 아시면서도 왜 그때 요단을 건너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야. 이 차이죠. 우리의 상식과 합리적인 생각과 하나님의 다름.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여호수아는 그러한 하나님의 명령에 대하여 어떤 이의제기가 없이 무조건 순종했다는 거죠. 그 결과 요단강을 안전하게 건너갈 수가 있었다. 어떤 의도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은 역사를 행하는 것일까?
두 번째, 이제 오늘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내용이 시작이 되는데, 이 여리고성을 점령하려면 우리들의 상식은 뭡니까? 20세 이상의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을 모아서 일단은 군사훈련을 시키고 총검술을 익히고 또 칼을 가지고 싸우는 육박전 훈련을 시키고 그리고 작전을 수립해서 심야에 언제 긴급 침투를 한다. 이게 전쟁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상식은 무엇입니까? 2절부터 3절까지 읽어봅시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여리고와 여리고 왕 그리고 여리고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모든 군인들은 그 성을 둘러싸라. 그 성을 한 번 돌아라. 6일 동안 그렇게 하여라. 그 성을 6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돌아라. 이게 무슨 전쟁 방법입니까? 물론 이제 이런 것을 통해서 땅 밟기라는 것이 처음 나오게 됐죠. 우리가 아우리치를 갈 때 주요 목적 중에 하나는 복음의 신을 신고 그 땅이 하나님 나라가 될 것을 선포하면서 그 땅을 밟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이런 것을 통해서 그것을 응용해서 하나님 역사를 이루어 가지만, 일단 이 여리고성이라는 거대한 성을 점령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우리가 쉽게 동의하기 어려운 요구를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포인트는 어디에 있느냐? 2절, 보아라, 내가 여리고와 여리고 왕 그리고 여리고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겠다. 여기다 줄을 치세요. 네 손에 넘겨주겠다. 여기 하나님의 귀하신 뜻이 있습니다. 4절 5절 쭉 내려가면 이제 무장을 한 군인들이 앞에 있고 나팔을 든 일곱 제사장이 있고 언약궤가 있고 백성들이 그 뒤를 따라서 나팔을 불며 하루에 한 번씩, 7일째 되는 날은 7번 돌고 나팔을 불고 함성을 지르고, 그러면 무너질 것이다. 여기에서도 이런 방법으로 이제 백성들이 실천을 하는데 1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그들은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바퀴 돌고 다시 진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6일 동안 했습니다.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방법도 놀랍지만 상식을 뛰어넘는 요구에 대하여 어떤 이의제기 없이 그대로 순종하는 여호수아도 놀랍다. 저는 그런 생각해요. 하나님, 왜 해필이면 요단강을 이때 건너라고 하십니까? 하나님, 무슨 전쟁을 이렇게 하라고 하십니까? 우리가 보통 쓰는 방법이잖아요. 내가 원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상황들이 완전히 다르게 진행될 때 하나님 이게 뭡니까? 그래서 씨름하고 하나님께 울부짖고 막 이제 그런 경험들을 우리가 많이 하는데, 여호수아는 아무런 이의제기가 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다. 자, 이 하나님의 의도가 뭘까? 홍해를 건널 때도 하나님의 의도는 똑같은 거예요. 홍해를 건너려면, 요단강을 건너려면 그 물을 발로 물을 디뎌야 하나님이 갈라지게 하는 역사가 있단 말이죠. 디디지 않으면 갈라지지 않아요. 근데 그 발을 디디려면 믿음이 없이는 디딜 수가 없는 거지. 믿음이 없다면 익사하라고 나를 들여보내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죠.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믿음으로 발을 물에 디디었고 그러므로 기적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이 너희들의 출애굽 여정은 믿음 없이는 불가능한 여정이다. 내가 말하는 대로 순종 없이는 불가능한 여정이다. 출애굽을 시작하면서 백성들에게 그런 영적 교훈을 주신 거란 말이죠. 물론 도중에 이제 실패를 해서 1세대가 다 세상을 떠나야 했지만, 여러분, 크리스찬의 세계는 넌 크리스찬들은 이해할 수 없는 세계예요. 교회를 다녀도 믿음 없이 교회 다니면 고생할 거 다 하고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에 거스린 채 인생을 살아가면 불필요한 쓸데없는 고생을 반복하면서 살 수밖에 없다.
여기 하나님의 의도가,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의도가 담겨 있는 거죠. 홍해나 요단강이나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은, 불가능이 무너지는 것은 너희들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으로 되는 것이다. 승리는 나에게 있지 너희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다. 승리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다. 모든 역사의 계획이나 방법은 나와 너희들은 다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그 믿음이나 우리의 삶을 큰 틀로 놓고 볼 때 하나의 영적 시각을 가르쳐 주신 거죠. 이걸 빨리 깨달으면 시행착오를 덜 겪고 시험에 덜 들고 그리고 이의제기 없이 순종하며 살게 되지만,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늘 넘어지고 늘 하나님 앞에 이의제기하고, 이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태도를 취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어요. 이사야 55장 8절 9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처럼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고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 여러분, 이 사실 인정하십니까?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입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한계, 우리의 한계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그 한계를 넘어가는 거예요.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이나 이 땅에서 지금도 믿음으로 하나님 역사를 이루며 살고 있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세요. 그분들의 공통점은 자기 한계를 넘어섰다는 거예요. 자기 기대, 계획, 자기 소망 안으로 하나님을 끌어들이려고 하지 않고 그것을 무너뜨리고 자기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생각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므로 그러한 반응, 그러한 믿음의 반응, 그러한 순종의 반응이 있을 때 하나님은 놀랍게 역사하는 것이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역사요, 믿음의 선배들이 겪었던 믿음의 역사인 거죠.
그러므로 때로는 하나님이 이해되지 않는 요구를 하실 수 있고, 내 기대와 전혀 다른 요구를 하실 때도 있고, 내 방법과 너무나 다른 요구를 하실 때도 있죠. 그럴 때 알겠습니다. 주의 뜻이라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십자가가 아니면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그런 생각 할 수 있잖아요. 마리아가 처녀인데 무언 잉태를 합니까? 인생 끝날 수 있잖아요. 주의 뜻대로 하십시오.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우리 한계를 넘어가지 못하면 역사도 없고 기적도 없고 하나님의 능력도 경험할 일이 없다 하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아주 중요한 메시지예요. 평생 경험해야 될 메시지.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의 여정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나의 한계 안에서 지금 내가 살고 있는가? 그 한계를 뛰어넘어서 살아가고 있는가? 어쩌면 여러분의 신앙인의 삶의 여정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가 체험되지 않는 것은 여전히 내 한계 안에 살기 때문인 거예요. 교회 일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은 직장에서 뭐 내가 오너다, 경영을 할 때 절대적으로 합리적으로 모든 걸 해야 되죠. 교회 일도 마찬가지예요. 합리적으로 모든 일을 해야 되죠. 그런데 때로는 내 상식을, 내 합리성을 뛰어넘은 요구가, 순종이 필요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면 여전히 그 믿음, 그 신앙 안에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저는 저의 신앙관이기도 하고 인생 철학이기도 한데, 크리스찬들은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 이게 저의 삶의 방법인 거예요. 무슨 소유가 많기 때문에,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행복한 게 아닌 거죠. 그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분의 능력과 역사를 아니까 나의 한계를 인정하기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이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과 계속 줄다리기 해보세요. 삶이 힘든 거죠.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것은 예수를 믿으면서도 늘 그 한계에 머물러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준비해 놓으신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 풍성함을 누리면서 살고 있나요?
오늘 우리가 분명히 이 사실을 인정하고 한계를 뛰어넘는 그러한 남은 생애의 신앙생활 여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항복하는 걸 잘해야 돼. 하나님, 두 손 들겠습니다. 이해는 안 되지만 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상식적으로 이해 안 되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행보가 있었기 때문에 그물이 찢어듯 고기가 잡힌 거죠. 한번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이해는 안 되지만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나의 기대와 다르지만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나의 방법과 다르지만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겠습니다. 내 계획은 아니지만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아멘. 내 상식, 기대, 합리적 생각, 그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에 순종하며 사는, 그래서 순종하는 사람들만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들, 홍해가 갈라지고 요단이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지고 오병이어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물이 찢어질도록 고기가 잡히고, 이 믿음에 근거한 순종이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해준다. 믿음 때문에, 순종 때문에 풍성하게 사는 여러분의 삶의 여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동안에 내 한계를 넘어서지 못해서 내 한계에 갇혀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살아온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 상식, 내 계획, 내 방법, 내 기대, 이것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세계 속에 내가 완전히 순종으로 믿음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한계를 뛰어넘어 순종함으로 인하여 내 삶의 여정 속에 계속되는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체험하며 사는 인생 여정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믿음 없음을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며 고백하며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하루를 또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기대, 내 방법, 내 상식과 다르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방법 때문에 놀라기도 하지만 당황하기도 하고 또한 시험에 들어 마음고생을 할 때도 많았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어리석게 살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큰 틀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삶을 보고 인생을 보고 내 모든 계획들을 바라보고 나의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내 계획을 내려놓습니다. 내 방법을 내려놓습니다. 내 기대를 내려놓습니다. 주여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주님의 역사를 믿습니다. 아버지여, 이와 같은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홍해의 기적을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요단을 건너는 기적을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를 잡는 역사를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리고가 무너지는 역사를 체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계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세계 속에 들어가는 믿음의 여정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대, 우리의 계획, 우리의 방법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인 것을 찬양합니다. 나의 기대의 한계 안에 시험 가운데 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세계를 보고 말씀대로 순종하여 우리의 삶의 여정에 홍해의 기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요단의 기적이 경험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리고가 무너지는 역사를 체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한계에 머물러 시험에 들어 마음고생하며 사는 어리석은 행위가 더 이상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여 우리의 삶이 날마다 날마다 풍성한 역사가 계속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동행하시는 주님을 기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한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여정에 발을 디디어 남은 인생을 살기로 결단하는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과 복음을 들고 애쓰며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하나님의 구속을 기다리고 있는 북한 땅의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